동북아시아에는 전 세계 인구의 오분의 일, 세계 경제 규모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삼국으로 구성된 지역 평화와 안정, 공동 번영을 위한 중요한 국가 간 국제기구가 있습니다. 중국, 일본, 대한민국. 지리적으로 가까운 이웃나라인 한국, 일본, 중국의 삼국 협력은 천구백구십구 년 아시아 금융위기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이후 지난 이십 년 동안 삼국 협력은 경제, 무역, 교통, 정보통신, 관세, 환경, 과학기술, 농업, 임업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분야에서 발전해왔습니다. 이제는 그 협력의 틀이 전방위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. 한일중 정상회의를 필두로 이십일 개 장관급 협의체, 칠십 개 이상의 실무협의체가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백 개 이상의 실질적 협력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삼국 협력 증진을 위해 삼국 정부 간 합의로 이천십일 년 서울의 한중일 삼국협력사무국 티씨에스가 설립되었습니다. 티씨에스는 한중일 각국이 윤번제로 임명하는 한 명의 사무총장과 두 명의 사무차장, 그리고 삼국 정부 파견 인력과 각국에서 공개 채용으로 선발된 한국, 일본, 중국 국적의 직원으로 구성됩니다. 정부 간 상설 국제기구 티씨에스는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삼국의 협력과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. 티씨에스는 다음 다섯 가지의 기능을 수행합니다. 첫째, 삼국 정부 간 협의체 지원. 둘째, 삼국 공동연구 수행 및 삼국 정부에 대한 정책 제언. 셋째, 삼국 협력에 대한 삼국 국민들의 이해 증진.
넷째, 다른 역내 및 국제기구와의 협력. 다섯째, 삼국 협력 관련 연구 및 데이터베이스 구축. 티씨에스는 삼국의 공동 자산으로 삼국 국민에게 실질적 혜택이 돌아가고 역내 지속적 평화, 공동 번영, 공통문화 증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.